Hello everyone, it's Daniel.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니엘입니다. 자, 오늘도 어, 지난 시간 강의에 대한 어, 과제 체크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볼게요. will이랑 be going to의 대결이었어요. 지난 과제가. 그죠? Number one, 나는 내일 학교에 갈 거야. 근데 여러분, 학교는 어때요? 당연히 가는 거잖아, 우리가. 그래서 여기는 will보다 be going to를 많이 쓰죠. 왜냐면 fix가 돼 있는 일정이니까. 그래서 I'm going to go to school tomorrow. I'm, I'm going to go to school tomorrow. I'm going to go to school tomorrow. 근데 여기서 speaking tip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Going to에서 gonna. Going to 묶으면 여러분 gonna예요. I'm gonna. I'm gonna go to school tomorrow. 해볼게요. I'm gonna go to school tomorrow. I'm gonna go to school tomorrow. 이렇게 읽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련되게 좀 멋들어지게 내가 햄버거 냄새 좀 맡아주고 싶다 할 때 I'm gonna go to school tomorrow 하시면 된다는 거. 자, number two. 나는 내일 영화를 볼 거야 라는 문제인데, 자, 옵션이 두 개 있어요. 만약에 내가 티켓을 이미 예약을 해놨어. 그럼 뭐예요? I'm going to watch a movie tomorrow. I'm going to, I'm gonna watch a movie tomorrow가 되겠고, 아직 안 샀어. 그냥 시간이 되면 내가 가서 볼 거야 할 땐 I will watch a movie tomorrow. I will watch a movie tomorrow. 이렇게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number three. 나는 다음 주에 출장을 가. 근데 여러분, go on a business trip인데 go on a business trip. 자, 출장은 뭐야? 내 의지야? 사실 아니죠. 회사에서 가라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출장 가니까 준비 이거잖아요. 이미 fix가 된 거야. 그래서 I'm going to예요. I'm gonna go on a business trip next, I mean the uh, next week. 그죠? I'm going to go on a business trip next week. I'm going to go on a business trip next week. I'm gonna go on a business trip next week. I'm gonna go on a business trip next week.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다음에 나는 내일 점심을 안 먹을 거야. 이건 사실 내 의지지. 예, 안 먹을 거야. 음. I won't. I won't eat lunch tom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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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되고, 그들은 내일 파티에 온대니? 할 때, Will they come to a party tomorrow? Will they come to a party tomorrow? Will they come to a party tomorrow? 이렇게 쓰실 수 있다는 거. 어, 오늘 speaking tip be going to gonna 알려드렸으니까요. 그거 염두하셔서 speaking tip 과제로만 연습하셔도 충분할 겁니다. 여러분 연습 꼭 해보시고, 아, 저 오늘은 어, 대망의 어, 어, 새로운 어, 문법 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제가 태블릿 놓고 I'll be right back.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여러분, 이 노래 제가 왜 불렀을까요? Let 때문이에요. 오늘은 let을 한번 다뤄드릴 거예요. Let. Let 하면 여러분 사실은 우리나라 분들이 let 하면 딱 생각나는 거 하나 보이세요? Let's go, let's go인데 여러분 let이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이 좀 확장을 해드릴게요. 사용법을. 오케이? 자, 일단 let은 여러분 사역동사라고 해요. 사역동사라고 해서 쓰이는 형태가 따로 있어요. Let이 나오고 목적격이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셔야 돼요. Let 목적격 동사 원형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let's go에서 apostrophe s 있죠? 얘는 김티비, 김 피디님 뭐예요? is가 아니에요. Let은 let 나오고 그의 s는 us야. 우리. we의 목적격인 us란 말이에요. Let us go예요. Let us go를 줄여서 let's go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let의 의미는 뭐냐면 뭐뭐 하게 해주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let us go 하면 우리 하게 해준데 우리가 우리끼리 있는데 뭘 하게 해줘. 서로 그냥 가자는 얘기지. 그래서 let, let us를 쓰면 뭐뭐 하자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let's go 하면 다 같이 가자. 근데 알아두세요. Let us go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만 멈추지 마시고 여러분 보세요. 주어를 갖춰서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음, 내가 너 집에 가게 해줄게. 이런 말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어가 뭐야? 나, I, 그 다음 let you go home. 예, let 목적격 동사 원형은 망가지지 않아요. 부서졌으면 안 돼요. I, I will, 미래로 할게요. 미래. 왜냐면 가는 거, 가게 해주는 건 미래니까 I will let you go home. I will let you go home. I will let you go home. Okay? I will let you go home. You, let이랑 you를 합치면 let you 될 수 있어요. I will let you go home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보세요. 음, 근데 내가 막 어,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같은 동료가 어, 내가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차를 좀 써야 돼. 그래서 내 차 고장난대. 그래서 야, 그가 내 차를 쓰게 해줘 했을 때 쓸 수 있어요. Hey, let 그, 그가 영어로 뭐예요? Him 대 목적격 him. Let him use my car. Hey, let him use my car. 걔가 내 차 쓰게 해줘. Hey, let him use my car. Let him use my car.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음, 그래서 let은 여러분 let's go만 기억하지 마시고 주어 뽑고 let 목적격 동사 원형에서 다양한 형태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예를 하나 들어봐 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까먹을 수 있거든. 그죠? 우리가 지금 빌딩에서 일 층 공사를 하고 있어요. 공사를 하고 있어서 도어가, 그죠? 어, main gate가 쓸 수가 없어. 근데 사람들은 들어왔다 나가야 해. 그죠? 그래서 어, 그들이 어, B gate를 쓰게 해. 할 때도 hey, let them이죠. Let them use gate B. Let them use gate, gate B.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많이 많이 써보셔야 돼요. 왜냐면 let도 그 일상생활에서 생각보다 엄청 많이 써요. 다양한 뉘앙스로. 오케이? 자, 그 Frozen, 영화 Frozen에서 나왔던 거 이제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그죠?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그래서 let it go, 이거를 그냥 가게 둬라. 가게 해주란 뜻이에요. 어, 가게 해줘. 음. 그리고 이런 비, 비틀즈 노래 알죠? 옛날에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이거 있죠? Let it be야. be는 뭐야? 비동사죠? 그냥 이 상태로 있게 두란 얘기야. Let it be.
오케이? 그리고 그냥 말할 수 있어요. Hey, let me go home. 나 집에 좀 보내줘. Hey, let, let me use your car. 나 네 차 좀 쓰게 해줘. 이렇게라도 쓸 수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 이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나한테 나중에 말해줘. Tell me later도 되지만 let me know. Let me know. 나 알게 해줘라. Hey, let me know later. 나중에 나 그거 한번 알게 해줘. Let me know도 여러분 엄청 쓰죠. 아마 외국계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let me know 엄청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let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let's go만 쓰지 않는다는 걸 알고 계시고 다양한 예문들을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에 그 과제들 드릴 테니까 과제 한번 풀어보시고 아, 다음 영상은 여러분 조금 터프할 거예요. 왜냐면 우리 여러분들 현재 완료 한번 제가 알려드릴 거거든요. 근데 현재 완료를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음 영상에. 근데 어, 지금까지 배운 거 let 포함해서 숙지가 잘 돼 있으셔야 어, 현재 완료 들어갔을 때 혼란스럽지 않으시니까요. 지금까지 보셨던 거 중에 구분이 잘 안 되거나 아직 완전히 내가 습득이 안 된 것 같으면 다시 보시고 현재 완료로 들, 들어오셔야 됩니다. 오케이? Alright. 영어는 누구랑 함께? 데니엘과 함께.